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사실은 네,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이제 영상이 올라갔어야 됐겠지만, 이제 제가 보통 컴퓨터 할 때 부모님 앞에서 입을 라발라발거리면서 게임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설명하는 말투 형체로. <laughs> 그래서 일단 토요일에는 영상을 못 찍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미화 형, 미화 형님이 그 서버를, 저 산업모드 서버를 돌리는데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네, 못 들어와요. 지금. 그래서 그 영상을 오늘도 쉬기는 좀 뭐하고 해서 투디 모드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마인크래프트 투디 모드 일 점 일 점 오 버전이고요. 네이버에다가 마인크래프트 투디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간편 설치기로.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월드를 생성해야 돼요. 원래 기존에 있던 월드가 투디로 변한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 More World Option 해가지고 그 옵션에 들어가면은 여기 월드 타입이 있어요. 디폴트랑 슈퍼 플랫, 이게 원래 있는 기존, 기존에 있는 그 마인크래프트 월드 설정이고, 그 다음 게 투디, 투디 월드라고 있어요. 이 투디 월드에서 이렇게 네, 월드를 만들면은 투디 월드로 이렇게 타입을 정해서 월드를 만들면은 어, 네, 지금 제 캐릭터 고개, 고, 고개가 들락날락거리는 게 보이시나요? 있죠. 네, 투디 월드예요. 투디 월드. 물론 여기를 이렇게 떨어질 순 없어요. 양쪽에 그 가로막는 벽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야! 네, 안 떨어지죠. 일단은 이게 기존에 있던 맵을 양쪽을 잘라서 그냥 두 줄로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네, 근데 별로 좋지 않은 지형에 스폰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어, 잠깐 배 좀 타고 갑시다. 배 좀. 아, 게임 모드를 써서 이게 나무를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나무를 찾을 때까지만 잠깐 게임 모드를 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찾, 찾은 이후부터는 이제 제대로 플레이를 하고요. 물론 이걸 계속 이어서 한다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여기서 계속 할 것도 없고, 예, 그냥 심심삼아, 심심풀이 삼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물론 투디로 하면은 이제 광물 같은 거 캘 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캐면은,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캐면은 그 다이아몬드가 쉽게 발견이 돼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근데 일단은 뭐 해봐야 알겠죠. 자세히는 잘 모르니까. 아우, 자꾸 개가 짖어, 아, 개 짖는 소리 들리나요? 예. 저 개가 계속, 아, 뭐 일단은 계속 찍읍시다. 개 소리가 아마 잡히고 있을 거예요. 소리 작게 들으시는 분들은 안 들리시겠지만 어, 진짜 뭔가 지형이 되게 안 좋은데? 이게 정글 지역에 가면은 나무가 한두 개 있는 정도? 네, 그 정도로 없어가지고, 네. 아하, 제발. 신의 저주다. <clears throat> 이 물이 지금 이렇게 돼서 안 흐르긴 한데, 이렇게 아래에다가, 아이고, 아래에다가 이렇게 블럭을 심어주면 넘쳐요, 이렇게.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물은 넘쳐요. 근데 이렇게 물은 넘치게 돼 있는데, 제가 이 물을 타서 떠내려간다거나 그러진 못해요. 이렇게 그 월드를 만든 다음에 모-, 투디 모드를 지우면은 이제 저쪽으로 떨어지실 수 있는데, 솔직히 떨어져서 뭐 할 거예요? <laughs> 그냥 플레이해야죠. 떨어져서 뭐 할 거야? 아, 사막이, 어, 뭐야. 뭐야. 오오오오. 나 아까부터 왜 계속 바닥에 꼬라박히는 느낌이 들지? 자, 에이, 은, 자, 아, 이 옆으로 가면은 이제 그 잔디블럭 있는 데가 나오는가 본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사막 쪽으로 투디로 해서 지나가야 한다는 불편한 진실. 이게 투디 마인크래프트를 솔직히 말해서 그냥 월드가 신기하게 생성된다는 거 하나 신기해서 하는 거지, 아, 이거 재밌다 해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일단은 뭐 플레이는 해봅시다. 근데 나무가 안 나와요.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했다가 이제 나무를 찾으면은 그때 다시 시작할게요. 나왔다! 네, 아까 전에 영상 끊고 나서부터 한 일, 이 분밖에 안 달렸는데 나오네요. 아, 하긴 뭐 영상에서 일, 이 분이면 되게 긴 건데, 아, 이게 또 영상 오랫동안 안 찍었더니 소리 옵션이 초기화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마크 소리가 좀 안 들리시더라도 마인크래프트 소리를 좀 낮출게요. 이게 만약에 소리가 너무 커버리면은 이제 또 영상에서 피해가 되기 때문에. 어, 아, 게임 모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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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은 뭐 나무를 찾았으니까 나무로 한번, 예. 잠깐만, 아이템이 혹시 떨어질까요? 아니, 이쪽으로? 어, 안 떨어지네? 이! 아, 예, 안 떨어지네요. 오. 근데 도대체 투디, 투디 모드 만든 사람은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을까요?
어... 일단은 나무를 일단 다 캐고 봅시다. 나무를. 자, 이렇게 그럼 나무를 캐주고, 솔직히 이 투디 모드에서 그 집을 짓는다는 거는 생각하기가 힘들죠. 네. 집을 짓는다라. 투디에서? 오, 큰 나무가 보이네요? 보통 때라면은 큰 나무 위에 부분 자르기 귀찮아서 지나갔겠지만서도 여기에서는 필요하니까. 에휴, 투미니 끄고. 여차하면은 나무를 심어가지고라도 그냥 초원지대에서 플레이를 했어야 되는데 다행히도 나와줬네요. 아유, 부시지 말고 내려갑시다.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보여요. 이렇게 뭐 아래로 내려가면 무슨 광물이 있는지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또 이거 사실상 엑스레이 모드를 약간 도와주기도 하는, 하는 모드지만 여기 시야를 추가시켜주나요? 시야를 수, 추가시켜주면은 이렇게, 자, 엑스레이적인 요소도 있지만, 자, 봐요. 저기 석탄이 보여요. 참 마인크래프트 쉽게 쉽게 하죠. 일단은 다 파줍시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아이, 어, 아, 안 어둡구나. 석탄을 캐더라도 일단은 뭐 연료용으로밖에 안 쓰겠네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 재채기가 나오려고 그랬어요. 또 나올라 그래. 안 돼! 일단은 투디로 하다 보니까 광물이 잘려가지고 광물이 약간 부족한 것 느낌도 있지만 뭐 이렇게 광물이 직접적으로 보이는데 별 문제 있겠어요? 아우 씨. 머리에 뭔가 부딪혀, 이, 제, 아, 투, 투디로 하니까 진짜 뭔가 어색하다. 하, 옆으로 마음대로 가지도 못하고. 어, 일단은 곡괭이까지 만들어주고요. 아까 돼지 있던 것 같으니까 돼지도 잡을까요? 뭐 설마 맞으면은 떨어져 버린다던가. 어, 안 떨어지네요? 안심하고 잡았지만 돼지고기는 나오지 않았어요. 역시 돼지고기는 날 배신하지 않았어. 하하. 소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라도 한 장 남기고 가지만 돼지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진짜 안 줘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할 때 돼지가 많으면 일단 보기야 좋지만 정작 쓸 데가 없다는 게 문제죠. 고기를 주는 양이 너무 적어서.
아이고, 어, 앞으로 안 가죠. 앞으로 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나무랑 이렇게 아이템은 있는데 먹을 수가 없다니. 이게 캘 수까지 있거든요. 근데 보이지가 않네요. 어떻게 캤고 어떻게 사라지고 있고. 하하, 이거 참 <laughs> 묘한데? 처리하고 싶어도 처리할 수가 없는 나무라니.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나무라니. 야, 여기가 끝이네요. <laughs> 네, 이렇게 나무가 얼마 없어요. 한번 집을 지어볼까요? 한번 집을 지어서 근데 뭐하지? 난 대체? 집을 지어서 뭘 해야 되지? 어? 나무. 묘목도 잘, 시-, 잘 주워다가 나중에 심어줘야겠죠? 일단은 뭐 집이야 짓겠다만 집이래봤자 하! 이게 끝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집을 지어봅시다. 예! 집, 집, 어휴, 잘못 쌌네. 이게 뒤로, 예, 양옆으로 가는 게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제 좀 블럭을 잘못 쌓을 때도 있네요. 여기다가 문을 만들고, 아, 또 개가 짖어요. 아, 그리고 투디 모드에는 광산이 없어요. 엔피씨 마을도 없고요. 이게 투디 모드로 만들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던전도 없고 마인크래프트라 하기에는 상당히 심심한 모드예요. 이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몰라도 일단은 바닥까지 나무가 남아 도니까 이렇게 되면, 네, 요렇게 나무문을 만들어줬어요. 어휴, 잘못, 잘못 달았다. 그리고 또 양을 찾으러 가려면 한참을 움직여야 돼요. 이 두 줄 위에 올라와 있는 양을 이 넓은 세상에서 찾으러 양옆으로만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침대를 소환, 에, 네. 저, 저, 절대로 이건 치트, 아, 아니야. 그래, 그래. 어, 어쩔 수 없잖아요. 개인 플레이 해야 되는데 밤이 오고. 있자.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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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아, 아. 그냥 횃불 붙이면 되는데. 아이고. 일단은 체스트도 만들어줘야 하고. 아, 이거 되게 불편하다. 하.
<laughs> 어떻게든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불편하다 이거. 양옆이 너무 횡하잖아. 이, 내 이게 뭐 스카이블럭처럼 뭔가 불안불안한 느낌은 없고 그냥 양옆으로 아, 안 떨어진다는 것만 인지하니까 네, 별로 그렇게 무섭다거나 하진 않는데 나중에 뭐 투디 모드 해서 월드를 생성한 다음에 투디 모드 지워가지고 양옆으로 떨어질 수 있게 플레이를, 플레이를 하면 모를까. 지금은 딱히 뭐 이걸로 되게 획기적인 플레이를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뭐 횃불도 만들고 지하로 내려가면 어두워질 테니까 내려가 봅시다. 시점 바꾸기. 아이고, 또 석탄. 하, 이거 뭔가 진짜 되게 양같다, 광물 캘 때. 예, 이렇게 투디 모드를 깔면은 이렇게 시점도 하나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예, 옆으로 볼 수 있는 시점 하나가 추가가 돼요. 오, 제법 봤다. 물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컨트롤하기 힘들다는 단점도 있어요. 블록도 잘 안 놔져요. 아! 블록! 잠깐, 블록을 못 넣어놔, 이 상태. 아, 내가 곡괭이 들고 있었구나. 하, <laughs> 죄송합니다. 오, 또 부실 뻔했어. 조준 되게 힘든데. 일단은 뭐 파고 내려가 봅시다. 이걸로 만들었던 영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누가. 이렇게, 오, 석탄. 내가 말하는 건 석탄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하다못해 철, 예. 오, 자꾸 내 발 밑에 블록을 깰라 그래. 오, 오, <laughs> 자꾸 내, 내 발 밑에 블록이 깨질라 그러는데? 이게 저화질로 보시면은 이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네, 일단은 뭐, 오, 철! 철이 보여요. 이렇게. 마이정. 오, 물, 물, 물. 예. 시점을 바꿔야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캐주고, 아래에다가 놔주고. 이렇게 갑시다. 와, 이 모드로 대체 뭘 해야 되니? 내가 뭘 해야 좋니? 그래. 생각을 해보자. 투디 모드에서밖에 할 수 없는 거. 옆으로 광물 보기. 끝. 어허, 투디 모드로 무엇을, 차라리 세 칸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세 칸이었으면 차라리 훨씬 더 나았을 텐데, 굳이 왜 두 칸으로 만들어서 뭔가 불완전한 집을 만들었다.
게다가 이 훤히 보이는 광물들하며 제작자는 도대체 이 모드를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는가? 다, 단지 흥미 위주인가? 언어 유희인가? 아, 아, 제가 도대체 이 모드를 왜 시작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 모드는 마인크래프트 투디, 마인크래프트 투디 모드고요. 네이버에다가 마인크래프트 투디 모드라고 치시면은 일 점 이 점 오 버전으로 간편 설치기를 다운받으셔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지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는 거. 이번에 영상 찍을 게 없어서 옛날에 투디 모드 봤던 거를 기억하고서 검색을 해서 해보긴 했는데 그렇게 옛날에 기대했던 것만큼 재밌는 플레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올렸어요. 그리고 아후, 아후. 자, 그럼 여기까지 애플이었고요. 내일 영상 올릴 수 있으면은 제대로 산업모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뿅!